제 78장 유다왕 히스기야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오 스가리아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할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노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양하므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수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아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서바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관성까지 이르렀더라. 히스기아 왕 제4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7년에 아수르의 왕살만에셀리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애웠었더라. 3년 후에 그 상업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아 왕의 제6년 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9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네. 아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아수르에 이르러 고산 강가에 있는 한라와 하볼과 메데세람의 여러 상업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라 아스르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위협하다 희숙여왕 제14년에 아수르의 왕 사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상업들을 쳐서 점령하네. 유다의 왕히스기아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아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다니, 아수르 왕이 곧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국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그때에 유다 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문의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아스로 왕에게 주었더라 아스로 왕이 다르단과 랍사레스와 이 랍사게로 하여금 대군을 거느리고 라기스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서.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함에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라. 그들이 올라가서 윈모 수도 곁, 곧 세탁자의 밭에 있는 큰 길에 이르러 서니라. 그들이 왕을 부르며 힐기야의 아들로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아 김과 사기관 삼나바, 아사의 아들 사관 요하가 그에게 나가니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아스루 왕의 말씀이 네가 의뢰하는 이 의뢰가 무엇이냐? 네가 싸울 만한 계교와 용력이 있다고 한다마는 이는 입에 붙은 말뿐이라. 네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역하였느냐? 이제 네가 너를 위하여 저 상한 갈대지팡이 애굽을 의뢰하도다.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의 손에 찔려 들어갈지라 애굽의 왕 바로는 그에게 의뢰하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만은 히스기야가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명령하기를 예루살렘 이 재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나니 창하건대 이제 너는 내주 아스루 왕과 내기하라 네가 만일 말을 탈 사람을 낼수 있다면 나는 네게 말 이천 마리를 줄이라 네가 어찌 내 주의 신하 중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 사람인들 물리치며 애굽을 의뢰하고 그 병거와 기병을 얻을 듯하냐 내가 어찌 여호와의 뜻이 아니고야 이제 이곳을 멸하러 올라왔겠느냐 여호와께서 전에 내게 이르시기를 이 땅으로 올라와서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는지라 힐기야 아들 엘리야김과 삼나와 여호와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알아듣게 싸우니 청하건대 아람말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서 유다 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옵소서 랍사게가 그에게 이르되 내 주께서 네 주와 네게만 이 말을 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성 위에 앉은 사람들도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하신 것이 아니니 하고 랍사계가 드디어 일어서서 유다말로 크게 소리 질러 불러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아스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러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이 상업이 아스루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아스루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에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것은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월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말라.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아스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바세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러나 백성이 잠잠하고 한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니, 애는 왕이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이에 힐기야의 아들로서 왕국 내 책임자인 엘리야 김과, 자기관 샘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요하가 옷을 짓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 말을 전하니라